이재명 지사님 참견 그만하시고 도정일에 집중 좀 하세요, 제발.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재명 지사님 관련해서 각종 커뮤니티 포털 사이트에서 이런 글들이나 댓글들 왕왕 보셨을 것입니다. 이재명 너는 도정일 내팽개치고 왜 정부가 하는 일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간섭하느냐, 경기지사 따위가 너나 잘하지, 이런 이야기들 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지사님이 도정일을 얼마나 내팽개치고 정부에 대고 지적질을 하는지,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경기도 일을 안 하고 농땡이를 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나는 거 몇 가지만 추려봤습니다. 시간 관계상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전국 최초 닥터 헬기 도입. 이것도 진짜 전국 최초, 대한민국 최초죠. 수십 년 동안 병원의 숙원 사업이었는데 다들 많은 유정자들이 이눈치 저눈치 귀차니즘에 빠져서 하지 않았을 때 이재명 지사님의 특유의 실천력과 리더십으로 이걸 바로 해버렸습니다. 자, 이제는 가급적이면 진짜 부연 설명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것도 몇 개만 추렸걸랑요. 이것저것 다 이재명 지사님의 행정을 다 넣고 또 이거 부연 설명까지 하면 한 달 내내 24시간씩 돌려도 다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부연 설명은 웬만하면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추석을 맞이해서 떡국을 먹어야 하는 관계로, 떡국은 추석에 먹는 게 아니죠. 그러면 떡라면을 먹겠습니다. 갑자기 급 떡라면이 또 땡기네요. 제가 당뇨가 있어서 한 두 달 라면 끊은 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참에 좀 이번에는 추석이고 하니 떡라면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휴를 맞이해서 전국에 계신 이재명 지지자 여러분, 당뇨에 걸리신 이재명 지지자 여러분, 조금 먹을 걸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나 잘하라고요. 네, 그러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부연 설명 가급적 삼가하겠습니다. 전국 최초 수술실 CCTV, 또 대한민국 최초죠. 뭐 했다면 최초입니다. 부연 설명 안 하겠습니다. 경기도에서는 공공의료원에서는 벌써 시행을 했습니다. 그 카트 말하고 싶은 건 많은데, 자, 그리고 공공배달앱 개발 추진, 배달의 민족 독과점 김범준 대표 사과 제동 걸었다. 자, 여러분 이것도 배달의 민족 요기요 또 배달통인가요 등등등 해서 이것들이 자기들이 다 그냥 잠식해갖고 독과점으로 진짜 벼룩의 간을 빼먹는 진짜 이 서민들 등골 파먹는 짓을 하려고 그랬죠. 수수료 인상으로. 그런데 이재명 지사님이 보다 못해서 공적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뭐라고 한마디 하니까 대표까지, 김범준 대표까지 나와서 사과까지 하고 그 수수료 인상은 없던 일로, 그리고 재발 방지 차원에서 이것저것 개선을 하겠다는 또 약속까지 했습니다. 이재명 화이팅입니다. 자, 하태경 진중권아, 이 사람들이 뭐라고 했지요? 네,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하다. 여기서 누가 강자고 누가 약자냐? 네, 여기서 배달하는 사람들 소상공인 중에서도 진짜 진짜 영세상인들입니다. 하태경 진중권 너희들은 뭐했냐? 자, 부연 설명 안 한다고 그랬는데 이렇게 할 말이 이렇게 이게 이제 저합니다. 자, 조세정의 실현을 위해 전국 최초 체납관리단 도입. 1260명으로 구성된 체납관리단 100만여 명. 야, 이렇게 체납 저기가 많네요. 100만여 명, 800억 징수. 이것도 19년도 기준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 유명한 일화가 있지요. 성남에서 이재명 지사님 성남 시절 때 고액 체납자가 부산까지 가는데 부산까지 쫓아가갖고 이거 체납 징수해서 돈 받아왔습니다. 정의 구현 차원에서 진중권아 뭐라고 이재명 지사님 보고 뭐 정의 정의 하면서 똥폼만 잡고 말만 한다고. 봐봐, 이거 하잖아. 진중권 너는 이번 추석 때 얼굴 한번 찬찬히 한번 들여다봐라. 부끄럽지 않은가? 네 참 얼굴 좀 변한 것 같아. 뭐 옛날에도 그랬다고. 자, 부연 설명 진짜 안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공공건설 원가 공개. 예, 태경 증거나 좀 봐라. 얘들이 왜 있냐 근데 이것도 할 얘기는 많지만, 예, 카트하겠습니다. 맞다. 공공건설 원가 공개. 이거 대기업을 상대로 이재명 지사님이 예, 카트 시킨 거 아니야. 태경 증거나 강자에겐 이재명 지사님 한없이 강하고 약자에게 한없이 약해. 이 거꾸로 날랐어요. 태경아, 넌 국회의원으로서 도대체 무슨 일을 했냐. 예, 김부선 저거 뭐야 후원회장이나 그냥 해갖고 벤치 남았고. 자, 여섯 번째, 중고차 허위 매물 시장 바로잡으로 등판하셨죠. 이래서 허위 매물 딜러들 다 꼭꼭 숨었죠. 자, 이것도 할 얘기는 많지만 까뜨. 일곱 번째, 공공기관 청소 노동자 휴게 공간, 아파트 경비원 미완을 위한 휴게시설 의무화 등등. 얼마나 따뜻합니까? 이 태경 증거나 약자들에게 이렇게 한없이 약하고 이런 정책을 펼친단다. 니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겠지만, 이것도 카트. 자, 이 밖에도 아동 대상 신선한 과일 공급, 어린이 주치의 제도, 무상교복, 청년 기본소득, 군 복무 경기 청년 상해보험 가입. 자, 여러분 이거 성남 시절 때 했던 거죠? 이거 그대로 경기도에 가서 이거 공약 중에 하나였지요. 자, 이것도 카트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코로나19 대처가 진짜 압권이었죠. 자, 봅시다. 코로나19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시행한 재난기본소득은 단연 압권이었다. 그리고 선제적 조치. 자, 여러분 딱 까놓고 얘기해서 이재명 지사님 이번에 코로나 사태 경제 정책에 있어서 재난기본소득 이거 하지 않았으면요, 대한민국 이거 시행하지 못했습니다. 이재명 지사님이 선제적으로 그냥 바로 그냥 그 돌파력으로 치고 나갔기 때문에 한 것입니다. 정부에서도 솔직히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하고 어영부영하고 있었어요. 무엇보다도 저기 뭐야, 홍남기가 버티고 버티고 한 두 달 버텼잖아요. 그런데 이재명 지사님의 돌파력과 또 언론전과 또 많은 국민들의 압박, 여론의 압박으로 인해서 홍남기가 두 손 들고 꼬랑지 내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님 덕분에 이번에 전국민 1차 재난기본소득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만희 때려잡기, 이만희 본진에 가서 이게 선도적으로 진짜 이재명 지사님이 했기 때문에, 만약에요 이만희 이때 제때 때려잡지 못했으면은 이게 계속 질질질 끌려가갖고 사랑제일교회 누구야 전광훈한테도 끌려가갖고 코로나 진짜 대한민국에 걷잡을 수 없이 일파만파로 번졌을 겁니다. 이때 정부의 태도가 어땠습니까? 어영부영 했잖아요. 또 박능후 보건부 장관은 뭐라고 했습니까? 이만희 그쪽 교회 측에서 신천지 쪽에서 그 명단 주기로 했다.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님, 아니 그 기다리면 얘네들이 그거 주겠느냐고, 준다고 해도 그게 제대로 된 그 명단이겠냐고, 이 답답한 양반들아 해서 과천 본진에 쳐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웠으면 이만희가 꼬랑지 내리고 도망갔습니까? 그때서야 정부하고 보건 관계자들이 아, 이거 일은 이렇게 처리하는 거구나 해서 그때부터 이재명 지사님의 선제적으로 간 그 길을 뒤따라 와갖고 그나마 K방역이 성공된 거 아닙니까? 인정합시다. 제발 좀. 자, 까뜨. 자, 그래서 코로나 관련해서 극저신용자 소액 대출, 진짜 어려운 분들 많죠. 이분 따뜻한 이재명 지사님에게 진짜 강자에겐 강하고 약자에겐 진짜 한없이 약하고 정의 충만하신 이재명 지사님께서 소득이 감소한 노동자들한테도 생계비를 지원하는 등등 여러 일을 했죠. 이것도 할 말은 많지만 부연 설명 안 한다고 제가 약속드렸죠. 까뜨. 그리고 10번째 평화도지사 도입, 남북평화협력으로 사입 추진 까뜨. 자, 11번째 많은 국민들이 여기에 여러와 같은 박수를 보냈죠. 불법 계곡 정비 얼마나 지금 깨끗해졌습니까? 자, 바다도 덤으로 계곡, 아니 정비가 깨끗이 돼갖고 진짜 바다며 계곡이며 진짜 어마무시하게 깨끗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업적을 진짜 본, 저 인정해 준 데가 있죠. 진짜 검증된 기관에서. 자, 봅시다. 이재명 지사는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이거 검증된 기관 아닙니까? 이곳에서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의 SA 등급을 받아 공약 이행률을 가장 잘 실천하고 있는 자치단체장에 2년 연속 선정됐다. 이거 아무한테나 주는 명예로운 저게 아닙니다. 이재명 지사님. 자, 그리고 이명박인가요? 공약은 뭐 깨라고 있다고 했나? 뭐 개소리를 쌉소리를 했었죠. 그리고 많은 대부분의, 거의 다라고 해야겠다. 많은 정치인 유정자들이 진짜 공수표 남발하듯이 공약을 걸잖아요. 그런데 그거 50%, 60%도 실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지사님 어떻습니까? 보신 대로 이렇게 실천을 하고 성남에 있을 때 공약 이행률 96%인가요? 7%인가 그렇게 됐죠. 그럼 나머지 한 4%, 5%는 왜 채우지 못했느냐? 원래 100% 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성남 시민이 원하지 않아서 그 4%도 안 했던 것입니다. 이재명 지사님 100% 채우려고 했는데 성남 시민이 원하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이재명 지사님만한 분이 없지요. 자, 이러한 일들을 했는데 주진형 의원님, 내가 위에 그 언급했던 하태경, 진중권, 삼식이, 삼돌이들한테는 존칭을 할 가치가 못 느껴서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주진형 의원님 제가 평소에는 진짜 존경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아는 했는데 이번에 이재명 지사님 보고 그릇이 작다라는 표현 너무 심했습니다. 이 정도의 업적과 큰 일을 하시는데 그릇이 작다니요, 아니 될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상황이 이렇게까지 왔는데 정부가 하는 일들이 너무나 답답하니까 건의하고 진짜 참견하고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것만 단적인 예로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전국 최초 수술실, 이거 국회의원들한테도 편지 쓰고 이거 전국적으로 시행 좀 해달라고 호소하지 않습니까? 물론 김남국 의원이 이거 발의는 했지만은, 이러니 정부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경기도 지사도 지사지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민주당 당원으로서 집권당의 한 구성원으로서 건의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재명 지사 너 왜 이렇게 참견하고 간섭하느냐, 도정일에만 충실해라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들 더 이상 어떻게 일을 할까요? 자, 보십시오. 경기도민들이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69%. 여기에 똥파리들과 또 콘크리트 우파 지지를 빼면 이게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무엇을 해도 반대를 하니까. 예. 자, 똥파리님들 또 우파 몇몇 님들 도정일이나 잘해라.
이런 사람들한테 얘기해야지요. 송철호, 박남춘, 권영진, 허태정, 이춘희, 김경수 이런 사람들한테 이야기해지요. 만땅으로 지금 열심히 한, 또 내가 앞에서 열거한 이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좀 쉬어도 돼요. 자, 그리고 이재명 지사님 이번 휴가 때 제발 좀 몸 좀 챙기세요. 좀 휴식 좀 하시죠. 이렇게 너무나 일을 많이 하시다 보면 쓰러질까 진짜 걱정됩니다. 이 나라에 이재명 지사님 당신이 없으면 무너집니다. 건강 챙기십시오. 이재명 지사님의 몸은 이재명 개인의 몸이 아닙니다. 5천만의 몸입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을 지지하시는 전국에 있는 이재명 지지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 지지자 여러분, 이번 연휴 진짜 편히 잘 쉬셔갖고 연휴 잘 끝나고 가열차게 우리 이재명 지사님 열심히 응원합시다. 파이팅! 예, 안녕.